세인트릴리 쿠키의 말대로 저 문 너머로 유인당하고 있다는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엄청난 양의 무구들이 쏟아지며 퇴로까지 막아버렸군.
이렇게 거친 곳에서 정말 입단 자격을 심사했단 말입니까?
한 쿠키씩 말해주게. 동시에 너무 많은 쿠키가 이야기하면 알아듣기 어렵군.
영혼도 쿠키라 부를 수 있습니까?
흥미로운 토론 주제야.
토론을 끊어 미안하지만 영혼들이 말하길 연대의 소금이 가장 신뢰했던 쿠키가 입단 자격을 심사했다고 하네. 시험관의 기준은 엄격하고 냉정해서 기사단의 보루라고 불렸다는군.
기준의 엄격함과 절차의 가혹함은 다른 것 같습니다만.
열렸던 문이 다시 닫히려 하네.
선택의 여지가 없어. 문이 닫히기 전에 이 방을 빠져나가야 해.
방금까지 있었던 방과는 확연히 다른 분위기입니다.
바닥부터 벽까지 방 전체가 소금 결정으로 만들어진 듯하네.
영혼들이 차콜맛 쿠키에게 말해준 것이 사실이라면 쏟아지는 무구들 틈에서 기사단의 추적을 피한 것이 첫 번째 시험. 여기에서 다시 두 번째 시험이 시작될 수도 있겠어.
아무래도 이번에는 영혼들의 말대로인 것 같습니다.
우리를 쫓아오던 유령 기사들이 아니야. 처음 보는 기사인걸.
관문을 거치는 쿠키들이여, 그대들의 과오와 마주하라.
사라졌습니다.
자네들도 들었는가?
과오를 마주하라고 말했습니다.
무슨 뜻일까? 저 기사만 다른 명령을 받은 걸지도 모르겠어.
어쩌면 저 유령 기사는
짚이는 것이라도 있습니까?
아닐세, 불가능한 일이야.
방금 발끝에 뭔가 차가운 것이...
바닥에 물이 밀려들어와. 반죽이 눅눅해지지 않도록 조심해.
세인트릴리 쿠키, 발밑을 보게.
발밑? 이건...
나를 어둠 마녀 쿠키라 불러라. 마녀보다 더욱 마녀다운 공포가 되리라. 먹힐 운명이었던 디저트들이여, 운명을 거부하라. 먹는 자와 먹히는 자가 있는 이 세상의 섭이 내가 다 부수고 뒤집어버리겠다. 세상에 배신당한 디저트들이여. 이젠 우리가 마녀들의 세상에 지옥을 선사할 차례다.
이건 나...
정신을 차리게, 세인트릴리 쿠키!
이건 내가 케이크 타워에서...
케이크 타워의 타락을 똑똑히 보고도 그냥 돌아왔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 그만둬! 그 이상 말하지 마!
페스츄리맛 쿠키! 수면에 비친 환영에 휘둘려선 안 되네!
환영이 아닙니다. 이건 저의 과오. 저는 그곳에서 거대한 케이크 괴물무리를 만났습니다. 이제까지 심판당에 마땅한 자들로 배웠지만 우리처럼 말도 하고 감정도 느끼는 괴물들을, 그리고 마녀들의 연회를 엿보았습니다. 우리의 신들이 우리를 창조하고 또 먹는 장면을.
케이크 타워에 갔었던 거야? 마녀의 연회에선 나 외엔 살아있는 쿠키는 없었는데.
반죽. 그곳에 있던 반죽에 떨어져 당신의 과거를 봤습니다. 당신이 어둠 마녀 쿠키로 다시 태어나는 모습을요.
너는 처음부터 알고 있었구나. 내가 어둠 마녀 쿠키라는 걸.
그 말대로입니다. 이단인 당신을 심판하기 위해서 함께한 것뿐.
누가 누구를 심판한다는 말입니까?